50대 이후 뇌 건강 치명적 위험, 충격적인 비밀. 당신의 뇌는 안전합니까? 뇌졸중, 치매, 끔찍한 사고 방치 금지. 뇌 건강 생명과 직결. 뇌 건강 적신호 50대, 60대 위험, 위험, 위험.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고혈압 침묵의 살인자, 뇌출혈 시한폭탄, 뇌혈관 파열, 즉각적인 조치 필요. 당뇨 뇌세포 파괴, 인지 능력 저하, 기억력 감퇴, 판단력 저하를 부르는 뇌질환, 콜레스테롤 뇌혈관 막힘, 뇌경색 유발, 뇌 기능 마비, 심각한 후유증 초래, 스트레스 뇌 기능 저하, 우울증, 치매 위험 증가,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관리 필수, 수면 부족, 뇌 노폐물 축적, 뇌 기능 저하, 뇌 건강을 위한 충분한 수면의 중요성, 흡연 뇌혈관 손상, 뇌졸중 위험 증가, 뇌 건강의 적 금연은 필수, 뇌 건강 지키는 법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정기 검진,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뇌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개선. 뇌 건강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뇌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하세요.